모두들 반가워요. 오늘 영상의 아이는 보석보다 빛나는 빨간 루비근이 나오는 홍옥지화입니다. 보급종이 너무 핫하게 인기가 많아서 완판되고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 아이들도 제가 힘들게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. 홍옥지화는 루비근도 예쁘지만 핑크색의 색깔을 피워내는 아주 사랑스러운 아이랍니다. 지금은 루비근이 보이지 않지만 가을이나 봄에 빨간 루비근이 나오니 참고로 하세요. 가을보다는 봄이 성장기가 길어서 오랫동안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아이들 완성분, 홍옥지화 완성분 판매 가능 수량은 총 30개 준비되어 있고요. 완성분 개당 6만원이고 투기하시면 초특가로 제가 10만원에 판매합니다. 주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꼬리글 남겨주시거나 제게 문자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 끝.